와우! 와우! 자, 오늘 경기 팀이 승리했습니다. 오늘 또 중간 계투로 나오셔갖고 아주 승리를 지키는 멋진 투구를 함께했습니다. 자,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 팀이 승리할 때 또 마운드에 있어서 너무 기분 좋았고 또 팀이 타이트한 상황이었지만 또 야수 선배님들이 점수를 잘 내줘서 네, 오늘 큰 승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우! 예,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에 투입이 됐고, 자, 우리 팬 여러분들도 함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오늘 경기의 승부처였습니다. 자, 상대 타자를 어떻게 공략을 했고 좋은 결과를 냈는지 경기 상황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자신 있는 공으로 타자 승부하려고 했었고 그게 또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타자들도 또 헛스윙도 해주고 네, 좋은 공이 많이 들어가서 네, 그런 기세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우! 자, 정말 그 투아웃인가요? 잡았던 우리 상대 타자 중에 우타자를 삼진으로 잡았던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던 오늘 경기 정말 저도 기억에 남는데, 자, 올 시즌 정말 팬들이 원하는 모습, 본인이 원하는 모습으로 멋진 투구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게 멋진 투구를 하는 뭐 요인이 있다면 어떻게 준비를 올 시즌 좀 다르게 했는지, 어떤 마음가짐을 했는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게 뭐 다른 건 딱히 없고 그냥 공을 던지면서 많이 던지면서 자신에 대한 확신을 많이 가졌고 그리고 코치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믿어주시고 그리고 팬분들이 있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우! 맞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응원 덕분에 우리 김진욱 선수가 이렇게 멋진 투구를 오늘도 어김없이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늦은 시간, 오늘 좀 일교차가 큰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해 주신 팬들에게 감사의 한 말씀, 감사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날씨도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와우, 건강까지, 와우.
뭐 초반이지만 지금 좋은 기세로 팀이 가고 있기 때문에 야구장에 많이 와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늘 이수훈 선수, 김진욱 선수였습니다. 와우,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자, 잠시 후에 오늘 경기 또 다른 수훈 선수 전준우 선수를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우후, 우후. 자, 우리 전준우 선수에게 롯데택배에서 오십만 원의 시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전준우 선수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팀이 승리했습니다. 또 이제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하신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좀 추운데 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어, 선수들이 너무 힘을 많이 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우! 자, 제가 한 가지 또 묻기 전에 몸 상태 괜찮으신가요? 저, 저 지난주에 이게 좀 이렇게 사고 때문에 몸이 좀 팬들이 걱정하시는 팬들이 있는데, 자, 현재 몸 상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제 너무 괜찮고요.
아, 와우!
네. 네.
강철몸, 와우! 와우!
네, 시합, 네, 시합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강철몸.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원정, 네, 창원 원정 삼 연전 그래 좋은 분위기가 오늘 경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또 팀이 이렇게 승리한 특별한 뭐 요인이 있다면, 연승을 이어가는 요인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한 명 한 명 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연승을 하는 것 같고 어, 전체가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분위기 좋고 예, 계속 이길 것 같습니다.
와우! 가장 듣고 싶은 이야기, 와우! 자, 아까 전에도 우리 전준우 선수가 얘기했다시피 정말 일교차가 큰 날씨도 불구하고 팬 여러분들이 끝까지 멋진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팬들에게 감사의 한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추운데도 많이 와주셔서 선수들 힘낼 수 있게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이수훈 선수, 전준우 선수였습니다. 자, 오늘 전준우 선수 멋진 모습 팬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전준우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멋진 역전승으로 연승을 이어가는 경기가 경기였습니다. 다시 한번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내일도 이어지는 경기에도 변함없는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